경제 베테랑의 임한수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뉴스만 틀면 이런 말이 나오더군요. 제2의 IMF가 온다. 환율이 너무 높다. 경제가 곧 무너진다. 여러분도 불안하시죠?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내가 오늘 이 이야기를 꼭 하고 싶은 이유가 있습니다. 나는 1997년 IMF를 직접 겪은 사람이거든요. 그때 나는 은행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하루아침에 회사가 문 닫고요. 평생 모은 돈이 날아가는 걸 눈앞에서 봤어요. 점심때까지 멀쩡하던 사장님이 저녁에는 부도 딱지 맞고 울던 모습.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2의 IMF라는 말이 나오면 나도 가슴이 철렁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지금이 정말 그때랑 같은 상황인가? 오늘은 1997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때와 지금은 뭐가 다른지, 우리가 정말 걱정해야 할 건 뭔지 40년 금융 경험을 바탕으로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야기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먼저 1997년으로 돌아가 봅시다. 그해 11월, 대한민국은 국가 부도 사태를 맞았습니다. IMF한테 구제금융을 받아야 했어요. 나라가 망했다는 얘기가 돌았죠. 그런데 왜 그렇게 됐을까요? 내가 40년 금융권에 있으면서 배운 게 있습니다. 위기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오래전부터 곪아 있다가 한꺼번에 터지는 거예요. 1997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기업들의 빚이었습니다. 그때 대기업들 부채 비율이 얼마였는지 아십니까? 400%, 500%가 넘었습니다. 자기 돈보다 빚이 4배, 5배 많았다는 얘기예요. 내가 은행에서 대출 심사를 할 때도 느꼈습니다. 이 회사가 이렇게 빚이 많은데 괜찮을까? 하지만 다들 대마불사라고 했어요. 큰 기업은 절대 망하지 않는다고요. 내가 실제로 목격한 일입니다. 한 중견기업 사장님이 계셨어요. 직원이 300명쯤 되는 제조업체였습니다. 그분이 은행에 와서 대출을 받아갔어요. 사업 확장한다고요.
나는 속으로 걱정했습니다. 이미 빚이 많은데 더 빌려도 괜찮을까? 하지만 그때는 다들 그랬어요. 빚내서 크는 게 당연했거든요. 한보철강이 망했습니다. 기아자동차가 부도위기에 들어갔습니다. 그 사장님 회사도 결국 망했어요. 직원 300명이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었습니다. 그분은 나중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대마불사 신화가 무너지는 걸 눈앞에서 봤습니다. 그때 배운 교훈이 있어요. 빚은 칼날 위를 걷는 거랑 같다는 겁니다. 두 번째 문제는 단기 외채였습니다. 이게 좀 어려운 개념인데요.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종합금융사라는 게 우후죽순 생겼어요. 이 회사들이 뭘 했냐면요. 해외에서 1년짜리 단기 대출을 싸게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국내 기업들한테 5년, 10년짜리 장기 대출로 빌려줬어요. 그 차이로 돈을 벌었죠. 여러분, 계모임 아시죠? 친구한테 이번 달에 돈 빌려서요. 다른 친구한테 내년에 갚기로 하고 빌려준 거랑 비슷해요. 문제는 1년 후에 해외 빚을 갚아야 하는데요. 국내에 빌려준 돈은 5년 후에나 돌아온다는 겁니다. 평소에는 어떻게 했냐고요? 빚을 연장해달라고 했어요. 롤오버라고 합니다. 그런데 동남아시아에서 외환위기가 터지니까요. 해외 금융기관들이 뭐라고 했겠습니까? 연장 안 해준다. 당장 갚아라. 빚은 갚아야 하는데 돈은 없고. 이게 국가 부도의 메커니즘이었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외환보유액이었습니다. 그때 정부 발표로는 외환보유액이 200억 달러라고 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쓸 수 있는 돈이 얼마였는지 아십니까? 39억 달러밖에 안 됐습니다. 왜 그랬냐고요? 나머지는 이미 부실 대출 막는 데 다 쓰여서 회수가 안 됐거든요. 장부상으로만 있는 돈이었어요. 내가 은행에서 일할 때도 느꼈습니다. 숫자랑 실제는 다르구나. 그래서 1997년 12월 3일 결국 IMF한테 손을 벌렸습니다. 경제 주권을 내어준 거죠. 내가 그때 은행에서 일하면서 봤습니다. IMF가 뭘 요구했냐면요. 금리를 30%대까지 올리라고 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빚이 있는 사람들이 이자를 어떻게 감당합니까? 흑자 내던 기업도 이자 비용 때문에 망했습니다.
내가 직접 목격한 일입니다. 단골 거래처 사장님이 계셨어요. 회사가 흑자였습니다. 제품도 잘 팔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금리가 30%로 뛰니까요. 이자 비용을 감당을 못 하시더라고요. 멀쩡한 회사가 이자 때문에 망했습니다. 그 사장님이 나한테 그러시더군요. 한수 씨, 이게 말이 됩니까? 장사는 잘 되는데 이자 때문에 망하다니. 정리해고가 법제화됐습니다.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사라졌어요. 그때 직장 잃은 분들 중에 지금까지 회복 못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1997년의 진짜 모습입니다. 자, 그럼 지금은 어떨까요? 제2의 IMF가 정말 올까요? 내가 최근 자료들을 찾아봤습니다. 한국은행, 기획재정부 발표를 꼼꼼히 봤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997년 같은 급성위기가 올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왜 그런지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외환 보유액이 완전히 다릅니다. 1997년에 실제로 쓸 수 있는 외환이 39억 달러였다고 했죠? 지금은 얼마인지 아십니까? 4,100억 달러가 넘습니다. 100배가 넘어요. 세계에서 9번째로 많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장부상으로만 있는 돈이었는데요. 지금은 미국 국채 같은 우량 자산으로 되어 있어서요. 언제든 현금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단기 외채 비율이 완전히 다릅니다. 1997년에 단기 외채 비율이 50%가 넘었다고 했죠? 지금은 21.9%입니다. 기획재정부 2025 3분기 발표 기준입니다. 준비자산 대비 단기 외채 비율도 봤습니다. 그때는 100%가 넘었어요. 빚을 다 갚으면 나라가 파산하는 상태였죠. 지금은 38.3%입니다. 우리가 가진 현금이 당장 갚아야 할 빚보다 2.6배 많다는 얘기예요. 이 숫자 하나만 봐도요. 당장 내일 국가 부도가 난다는 말은 설득력이 없습니다. 셋째, 경상수지가 완전히 다릅니다. 1997년에는 매년 82억 달러씩 적자였습니다. 달러가 계속 빠져나갔어요. 지금은요? 매년 500억 달러 이상 흑자입니다. 달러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반도체, 자동차, 조선. 우리 주력 산업들이 수출을 잘하고 있거든요. 달러가 끊임없이 유입되는 구조입니다. 넷째, 환율 제도가 다릅니다. 1997년에는 정부가 환율을 억지로 붙들고 있었어요.
관리변동 환율제라고 해서요. 환율이 오르면 달러를 풀어서 막았죠. 그러다가 달러가 바닥나서 망한 겁니다. 지금은 자유변동 환율제입니다. 환율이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내버려둬요. 그러면 환율이 충격을 흡수하는 완충 장치 역할을 합니다. 요즘 환율이 1,400원대 간다고 난리죠? 그런데 이건 위기가 아닙니다. 미국 달러가 전 세계적으로 강세인 거예요. 글로벌 트렌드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꼭 말씀드려야 할 게 있습니다. 나는 40년 금융 경험이 있지만 지금은 은퇴한 사람입니다. 오늘 하는 이야기는 내 경험을 나누는 것일 뿐이에요. 투자를 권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최종 결정은 여러분이 하셔야 하고요. 그 책임도 본인에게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아무 걱정 없이 살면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내가 40년 금융권에 있으면서 배운 게 있어요. 위기의 모습은 매번 다릅니다. 1997년에는 기업 빚이 문제였죠? 지금은요? 가계빚이 문제입니다. 한국은행 발표를 봤습니다. 2025년 3분기 말 기준 가계신용 잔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1968조 3천억 원입니다. 역대 최대치예요. 거의 2천조 원입니다. 이 돈 대부분이 주택담보대출이에요. 부동산이랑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금리가 안 내려가고요. 경기가 안 좋아져서 월급이 줄어들면요. 영끌에서 집 산 분들이 대출 이자를 못 갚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연체율이 올라가고요. 금융권이 부실해지고요. 부동산이 투매되고요. 자산 가격이 폭락하고요. 소비가 얼어붙습니다. 1997년에는 기업이 망해서 개인이 직장을 잃었어요. 2026년에는 개인이 빚 때문에 직접 망할 수 있습니다. 위험의 진앙지가 바뀐 겁니다. 내가 실제로 목격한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00년대 초반 IT 버블 때였어요. 주식으로 돈 벌었다는 얘기가 여기저기서 들렸습니다. 내 후배 하나가 나한테 조언을 구하더군요. 집을 담보로 대출받아서 주식에 넣으면 어떻겠냐고요. 내가 말렸습니다. 절대 하지 마라. 빚내서 투자하면 망한다. 안 들었어요. 다들 번다고 하니까 자기만 뒤처지는 것 같다고요. 결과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버블이 꺼지면서 주식이 반 토막 났습니다. 빚은 그대로인데 자산은 반으로 줄었어요. 결국 집을 팔았습니다. 그 후배가 나한테 그러더군요.
형 말 들을걸? 욕심이 화근이었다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빚내서 집 사고, 빚내서 주식 사고, 빚내서 코인 사는 분들, 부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걱정되는 게 있습니다. 저성장입니다. 1997년 위기 때는요. 아프긴 아팠지만 빨리 일어났습니다. V자 반등을 했어요. 그때는 성장할 여력이 있었거든요. 지금은 다릅니다. 인구가 줄고 있습니다. 산업이 성숙해졌습니다. 한번 쓰러지면 다시 일어설 동력이 부족해요. 진짜 무서운 건 IMF 같은 급성 심근경색이 아니라요. 만성 당뇨병 같은 저성장 고착화입니다. 0%대, 1%대 성장이 계속되는 거예요. 일본이 30년 동안 겪은 그 모습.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손주들한테도 늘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첫째, 빚을 줄이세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1997년에 기업들이 빚 때문에 망했듯이요. 지금은 개인이 빚 때문에 망할 수 있습니다. 여유 자금이 생기면 투자를 생각하지 마시고요. 대출 상환을 먼저 하세요. 고금리가 언제까지 갈지 모릅니다. 빚이 없는 게 최고의 방어입니다. 내가 1997년에 봤습니다. 금리가 30%까지 올라갔을 때요. 빚 없는 사람은 버텼어요. 빚 있는 사람은 그게 흑자 기업이든 뭐든 다 망했습니다. 나도 그때 교훈을 얻었습니다. 사실 나도 젊었을 때 욕심을 부린 적이 있어요. 빚을 좀 내서 투자를 했거든요. 결과는요? 손해봤습니다. 그때 깨달았죠. 빚내서 하는 투자는 도박이랑 같다. 운이 좋으면 벌고 운이 나쁘면 망한다. 그건 투자가 아니에요. 둘째, 자산을 분산하세요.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 아시죠? 부동산에만 몰박하지 마세요. 주식에만 몰빵하지 마세요. 원화 가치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자산의 일부는 달러나 금으로 가지고 계세요. 10%에서 20% 정도요. 이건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환율이 올라갈 때 자산 가치를 지키는 보험이에요. 내가 2008년 금융위기 때도 봤습니다. 달러 좀 가지고 있던 분들이 그나마 버텼어요. 원화만 가지고 있던 분들은 환율 오르는 거 보면서 속이 타들어갔습니다. 셋째, 공포에 휩쓸리지 마세요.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 제2의 IMF 온다. 지금 안 팔면 다 망한다. 이런 뉴스에 휩쓸려서 자산을 헐값에 파시면 안 됩니다.
반대로요. 마지막 기회다. 지금 안 사면 영원히 못 산다. 이런 말에 휩쓸려서 빚내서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1997년과 2026년은 다릅니다. 외환 보유액이 100배 넘게 많습니다. 단기외채 비율은 절반 이하입니다. 경상수지는 흑자입니다. 당장 내일 나라가 망하지 않습니다. 긴 호흡으로 시장을 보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나는 40년 금융 경험이 있지만 지금은 은퇴한 사람입니다. 오늘 한 얘기는 내 경험을 나눈 것일 뿐입니다. 투자를 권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내가 과거에 경험한 게 미래에도 똑같으리란 보장은 없습니다. 최종 결정은 여러분이 하시는 겁니다. 필요하시면 전문가와 상담하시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자, 오늘은 1997년 IMF 위기의 역사를 돌아보고요. 지금과 뭐가 다른지 말씀드렸습니다. 핵심만 정리하겠습니다. 1997년에는 외환 보유액이 바닥났습니다. 지금은 4,100억 달러가 있습니다. 1997년에는 단기외채 비율이 50%가 넘었습니다. 지금은 21.9%입니다. 1997년에는 경상수지가 적자였습니다. 지금은 매년 500억 달러 흑자입니다. 1997년 같은 급성위기가 올 확률은 낮습니다. 하지만 가계부채와 저성장은 진짜 걱정입니다. 빚을 줄이세요. 자산을 분산하세요. 공포에 휩쓸리지 마세요. 역사는 똑같이 반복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비슷한 운율은 맞춥니다. 1997년의 교훈을 기억하되요. 2026년의 상황에 맞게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나 임한수. 다음에 또 유익한 이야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재산도 지키세요.